최고 수익을 내려는 게 모두의 바람이고, 저 부동산 입장에서는 가격을 또 최대한 깎아야 되니까 뿌려야 될 때가 있고 안 뿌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프로 박프로입니다. 아, 오늘 그 뉴스에서 부동산들하고 주민들 간의 담합 때문에 이 가격을 담합해 가지고 부동산 입장에서는 가격을 치려고 그러고 주민들 입장에서는 가격을 이제 담합을 해서 높이려고 그러고, 요거 때문에 이제 서로의 분쟁이 일어난 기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뭐 양천구 그 목동 신시가지 목동 십일 단지 재건축 추진위에서 그 부동산들을 해당 구청에다가 허위 매물로 이렇게 올렸다 해서 가격을 낮게 올렸다고 이제 신고를 한 기사를 제가 오늘 나와서 보고, 참 이게 그 뭐가 이 잘하고 잘못한 것이를 참 말하기가 참 애매한 어떤 기사 내용이더란 얘기죠. 우리가 소유자 입장에서는 참 당연히 가격을 높게 받기 위해서 담합을 뭐, 뭐 단톡방을 개설해 가지고 한다지만, 담합을 하든 안 하든 간에 어쨌든 최고 수익을 내려는 게 모두의 바람이고 실질적인 그게 현실 아니겠습니까? 저 부동산 입장에서는 가격을 또 최대한 깎아야 되니까 최대한 깎아서 싸게 물건을 빼서 어쨌든 간에 거래를 시키려고 하는 이 입장이 또 부동산 사업을 하시는 분들, 공인중개사를 업을 하시는 분들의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laughs> 말씀드릴 것은 어떻게 하면 부동산을 통해서 내 물건을 비싸게 팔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이제 말씀을 드리려는데, 예, 부동산 업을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또 이것을 또 참고를 하셔가지고 끝없는 또 줄다리기를 또 하게 되겠죠. 그래서 뭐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오늘은 매수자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항상 거꾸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사야 될 때 사야 되고 팔아야 될 때 팔아야 되는데, 그리고 보유할 때는 당연히 이제 보유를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이런 거에 대한 타이밍을 못 잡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처럼 경기가 어, 어떤 그 부동산 규제에 의해 가지고 어, 가격이 급매로 나오고 할 때는 주워 담아야 되고, 또 이 시기는 내가 버텨서 나가야 되는데, 근데 여기에 대해서 판단을 반대로 하다 보니, 왜냐하면 하늘이 무너진다고 계속 부동산에서는 가격을 깎으려고 하거든요. 물건 없다, 그 금액에 거래 못한다. 근데 뭐 부동산이 한두 개냐 말이죠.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런 시기가 지나가고 다시 회복기로 접어들면서 이제 부동산들한테 콜이 올 때, 콜이 올 때를 이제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얘가 예로 들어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그 여수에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상업지 땅이 있습니다. 돌산지구라고. 근데 그게 이백, 이백만 원부터 좀 시작하던 땅이 오백, 육백까지 제가 끌어올렸어요. 당연히 그건 제가 일부러 끌어올린 게 아니라 제가 계속적으로 그 금액을 제한하는 금액에서 튕겨서 튕겨서 얘기를 하면서 그 금액이 도달되면 자연스럽게 전화가 오게끔 제가 만들었던 거죠. 아파트도 저는 똑같다 봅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같은 시기에서는 물건을 팔려고 해봤자 제값을 못 받습니다.
공식적으로 언론에서도 그렇고 미디어에서 계속적으로 부동산 시장은 안 좋고 가격은 뭐 앞으로 더 떨어질 것이다, 이런 그 또 그런 얘기가 있다 보니까 또 경기가 안 좋은 것도 사실이고 규제가 있는 건 사실이다 보니 더 떨어질까 봐 가격을 따라 낮추게 돼 있습니다. 버티지 못하신 분들이 이런 분들이 많죠. 좀 무리하게 영끌 뭐 영혼까지 끌어가지고 투자를 하셨다는 분들이 못 버텨가지고 파는 분이 많은데, 웬만하면은 버틸 수 있으시면은 버텨야 된다는 거고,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은, 근데 지금 시장에 지금 현 상황에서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거고. 자, 근데 내가 중요한 것은 물건을 뿌려야 될 때가 있고 안 뿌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내가 뿌려서는 안 되겠죠. 물건을 뿌려봤자 부동산들이 여기저기 있는 부동산들이 이제 물건 똑같은 물건을 가지고 있으면은 별 매력을 못 느낀다고 사시는 분들이. 뭐 급매라 하더라도 뭐 어디서는 또 얘기를 다 듣는 물건이다 보니까 어디 가도 내가 못 듣는 물건이 그 물건이 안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시기에 뿌렸다가는 오히려 문제가 된다. 오히려 더 안 팔린다는 겁니다. 그냥 메리트가 없다는 거야. 여기저기 다 아는 물건이니까. 소위 말하는 이제 돌고 도는 물건이니까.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부동산을 여러 군데 통화를 해가지고 스마트하게 잘 움직이는 사람이 있어요. 인터넷 광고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전화에 통화를 할 때 느낌도 좋고 톤도 하이톤에 좀 이제 잘 손님한테 푸시 잘하면서 응대를 잘하는 그런 부동산을 딱 정해가지고 딱 얘기를 하는 게, 인터넷에도 올리지 말고 내가 사장님한테만 내놓을 테니까 오는 손님한테만 그냥 따로 추천 좀 해주시라. 뭐 급한 건 아닌데 내가 요 금액 가지고 하면은 내가 막 법정 수수료 그 이상으로 드리겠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은 여러 군데 부동산 뿌리고 돌려놔봤자 어차피 돌고 도는 물건에 대해서 손님들이 별 메리트를 못 느낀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한 군데만 딱 잘 선정해가지고 그 업체한테 주고 광고 올리지 말라 그럽니다. 광고 올리지 말고 다른 광고 보고 오는 사람이 있고, 근데 단독 물건이라고 혼자서 얘기해라. 진짜 딴 데다 안 내놔야 됩니다, 물건은. 그리고 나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다른 데 가도 절대 이 물건을 못 찾는다. 당연히 그만한 또 매력이 있어야겠죠, 금액적인 부분도. 그러면은 오히려 인터넷에 안 올려온 내 부동산에서 지고 있는 내가 돈 되는 물건만 귀하디귀한 내 금쪽 같은 내 자식을 데리고 있다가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금액적인 부분을 내가 안 돌아가는 요즘 시점 같은 경우는 그렇게라도 해서 내가 받고 싶은 웬만한 금액 정도를 맞춰서 가는 겁니다. 근데 절대로 부동산 뿌려놓으면은 부동산들끼리 다 공유되고 어쨌든 간에 그런 도는 물건들은 내가 추천을 해봤자 딴 데서도 얘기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물건을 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물건 안 좋다, 그것보단 이게 낫다, 단독으로 가져 있는 물건. 근데 실질적으로 딴 데 가면 다 돌아가 있고 혼자만 있는 물건이 계약률이 더 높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부동산을 하면서 영원한 숙제죠. 담합을 하든 안 하든 이게 문제가 아니라 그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비싸게 팔고 싶은 마음은 당연한 거고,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업자 입장, 부동산 업을 하시는 분들이 싸게 사고 싶은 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 싸움에서 지느냐 이기느냐는 얼마나 이 심리 싸움을 잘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부동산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부동산에서 매도자 우위 시장 같은 경우, 자, 강남의 집값이 많이 오른다, 막 폭등을 하기 시작해. 그리고 막 가격이 오르시게 하고 부동산에 탄력을 받아가지고, 이때는 내가 가격을 물건을 뿌려야 돼요. 뿌려가지고 서로 간에 경쟁을 시켜야 됩니다. 부동산 업을 하시는 분들 또 간에도.
그리고 이제 그때가 돼서 집이 이제 물건이 현재 실질적으로 나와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 물건에서 하한가가 소진되는 걸 봐야 돼요. 그러면서 내가 가격을 따라 올려야 된다는 거죠. 어, 그거는 또 지역에마다 다릅니다. 뭐 무조건 그렇게 했다가 타이밍 놓쳐가지고 저를 원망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지역들이 있죠. 그런 데가 거의 뭐 대장주들, 입지도 대장 입지, 단지도 대장 입지, 이런 거에서 팔 때는 내가 하한가가 사라지는 거를 확인을 하면서 올라가야 된다. 하한가는 어떻게 사라지는지 확인해야겠습니까? 역으로 돌려야겠죠. 소유자지만은 매수자로서 전환을 돌려가지고 시장 바닥 물건들이 사라지는 거를 내가 체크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가격들을 계속 올려야 된다. 그러면은 여러 군데 부동산에 뿌려놓으면은 그 부동산들이 전화가 이제 오게 되죠. 그러면서 그 중에서 내가 상한가를 올리는데 따라오는 사람이 있는데 너무 가격을 잘게 잘게 올리면 이 장난친다 그러고 거래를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적정선 보면서 내가 젠틀하게 그 부동산 하시는 분들을 좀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참고로 저도 부동산을 합니다. 저도 부동산 업을 하고 있고 거래를 중개를 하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저는 매수자와 매도자의 입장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저는 실질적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제가 사놓은 부동산들도 내가 제법 되기 때문에 항상 그 중간 입장에서 내가 이 컨트롤 하다 보니 제가 좋은 가격에 사고 좋은 가격에 팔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을 정말 제대로 하셔가지고 성공을 해서 부동산으로 정말 큰 돈을 벌고 싶으시면, 우리 뭐 부동산으로 일, 이억 벌려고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 큰 돈을 벌고 싶으시면 항상 매도자와 매수자 입장, 그리고 그 부동산 업자의 입장을 정확하게 깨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업자 머리 위에 딱 올라앉아가지고 아따 이놈이 뭔 얘기를 한다. 아, 제가 저도 업자입니다. 그 부동산 업을 하시는 분들도 똑같은 거예요. 매수자들의 어떤 그 심리를 파악해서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알아야지만은 대화가 되고, 내가 부동산이 나한테 작업 들어왔을 때 아 이게 작업이구나 아니구나, 물건 작업하거나, 그리고 아 이게 맞는 얘기를 하는구나 아니구나, 이런 것들을 내가 알고 나의 그 수익을 정확하게 좀 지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기사 보고 어떤 그 담합의 문제 때문에 얘기를 했지만 누구가 잘못했다라는 답이 없는 겁니다. 당연히 소유자들이 가격을 올리면 매수자들이 안 사면 돼요. 그거를 사는 것은 현금을 가지거나 투자자들, 가수요자들이 그걸 소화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실수요자들은 안 사면 됩니다. 정말 거길 들어가야 되는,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된다? 그럼 욕심이 나서 내가 웃돈을 더 주고 들어가려고 하는 것이지, 그게 뭐 시장의 가격을 조정한다? 뭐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떤 그 자유경제, 어떤 보이지 않는 손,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은 자연스럽게 자유경제 시장 속에서는 소화만 안 시키면 가격이 떨어지게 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급하지 않으면 나갈 이유도 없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상한가를 유지하게 될 것이고, 부동산 입장에서는 또 가격을 낮추려고 드는데 그것을 계속 하한가를 이제 없는 물건을 올려가지고 뭔가 느낌을 부동산 소유자들한테, 아 지금 가격이 이 정도로 해서 가격이 낮게 형성돼 있네, 야 이런 급매도 나오네, 이런 심리를 유발하기 위해서 또 허위 매물을 올린 것은 그 또한 또 잘못된 것이죠. 근데 우리가 정상적인 걸 통해서 줄다리기 밀당을 잘해가지고 물건을 잘 뽑아내야지, 또 우리 업자들, 부동산 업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또 시장의 질서를 교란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여튼간에 중요한 것은 부동산을 제일 비싸게 팔 수 있을 때는 무조건 타이밍이죠. 갑의 입장에서 팔 수 있어야 된다. 땅이고 아파트고 내가 갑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최대한 보유를 하면은 최대한 받을 수밖에 없고, 상승폭하고 일시적으로 하한가로 내려가는 하락폭하고는 상승폭이 훨씬 높고 장기적으로 보면은 오르게 되어 있거든요, 부동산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답은 장기 투자로 가고 소유를 하고 갑의 입장일 때, 매도자 우위 시장일 때 파는 게 제일 좋은 금액을 받는 건데, 지금처럼 부동산 규제가 극심해가지고 내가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될 때, 이때는 급해가지고 여기저기 부동산을 물건 뿌려봤자 여러분들은 가격을 깎일 수밖에 없다는 거. 부동산들이 전화와서 계속 작업을 하면은 거기에 딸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그렇다는 걸. 그렇기 때문에 거래를 잘 되는 데를 선정을 해가지고, 그리고 그분한테 부동산도 올리지 말고 딱 이 금액으로 해서 거래를 시켜달라, 믿고 하겠다, 신뢰를 형성해서 이제 가는 방법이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제일 좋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에 대해서 어떤 내가 조금 더 나의 합리적인 가격을 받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제 시기가 좋을 때 뿌려가지고 물건을 더 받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내가 이제 반대적인 입장, 내가 소유자지만 매수자 입장에서 전환해서 하한가 물건이 사라지는, 시장의 물건이 사라지는 것을 체크해가지고 그게 맞춰서 가격을 다시 끌어올리는 거. 너무너무 잘게 잘게 올리지 말고 상황을 봐서 그 하한가 말고 상한가를 따라서 올라가는 방법으로 잡아놓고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항상 어디서 거래 많이 해주냐면 먹을 게 많은 물건에 정을 많이 쏟습니다. 그래서 수수료도 아끼지 마십시오. 내가 몇천만 원 더 받고 일, 이백 더 주는 거, 그거 아쉬워하면 안 됩니다. 그럼 큰 돈 못 법니다. 항상 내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 먼저 주라고 하지 않습니까? 먼저 던져야 돼요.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하는데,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던져주고 내가 얻는 것은 더 크게 얻을 수 있는 진정한 부동산에 이제 거래를 할 때 어떤 그 핵심이 아니냐, 업자들과의 거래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또 촬영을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